수비드 머신을 63도로 맞추어 계란을 1시간 정도 익힙니다. 마요네즈 8큰술, 겨자씨 1큰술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올리브오일 50ml, 발사믹 식초 15ml, 후추 2g, 소금을 적당히 넣고 섞어줍니다. 방울토마토를 4등분합니다. 냄비에 물과 식초를 넣고 끓인 후 휘젓습니다. 계란을 깨서 계란을 흰자와 노른자를 둥글게 감싸도록 합니다. 계란을 각각 6분, 8분으로 삶습니다. 잉글리시 머핀 양면을 노릇하게 굽습니다. 햄 양면을 후라이팬에 굽습니다. 소스를 빵에 바르고 햄을 올려줍니다. 토마토와 채소 샐러드로 장식합니다. 만들어둔 발사믹 비네그레트 소스를 끼얹습니다. 4접시를 만듭니다. 계란 껍질을 깐 후 삶았던 계란을 올려둡니다. 마지막으로 소스를 수란 위에 올리면 완성입니다.